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디플 이십오 기 이승우,
홍세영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 지금 어디죠?
네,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LG디스플레이의 혁신적인 기술을 직접 경험하고 디스플레이의 미래를 만나볼 수 있는 마곡 전시관에 나와 있는데요.
헉, 그럼 오늘 LG디스플레이 기술을 한껏 느껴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완전 기대되시죠?
아, 뭐예요? 저 빨리 가요! 디스플레이의 미래를 만나볼 수 있는 마곡 전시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 최대 크기의 OLED 패널을 경험할 수 있는 welcome zone부터 대형 OLED zone, 그리고 인테리어나 광고 등 활용의 폭이 매우 넓은 투명 OLED zone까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디스플레이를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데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입장과 동시에 세계 최대 크기의 구십칠 인치 OLED 패널 여섯 대가 저희를 반겨주었는데요. 화면에서 사람이 튀어나올 것만 같고 정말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습니다. 시작부터 화려했던 welcome zone을 지나 도착한 곳은 바로
네, 지금은 세계 최대 사이즈 OLED 티비 앞에 와 있는데요. 씨에스오 기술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정말 생생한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소리를 키게 되면은 화면에서 진동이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한번 진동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대 이엑스 테크놀로지에서 진화한 삼 세대 메타테크놀로지가 세상에 소개가 되었죠. 자연 그대로의 다채로운 빛과 색은 물론 원작자가 의도한 색감과 느낌까지 정확하게 전달하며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기존 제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차원으로의 진화, 황홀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투명 OLED zone으로 가보실까요? 이렇게 함께 들어와서 보시면 지금 이 지하철 환경에서도 바깥 외부 환경과 더불어서 관련된 컨텐츠를 투명 OLED를 통해 소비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디지털 컨텐츠와 외부 환경 모두 아주 잘 보이더라고요. 창밖의 풍경도 구경하고 운행정보, 날씨, 관광 등의 유용한 정보도 얻고 그야말로 일석이조 아닌가 싶습니다. 필요에 따라 화상회의나 발표 등을 위한 디스플레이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 솔루션을 통해 회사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오! 뒤 제품이 다 보이는데요? 저 뒤로 들어가 볼게요. 이런 거는 광고 효과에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저 보이세요? 어머, 어떡해! 지금 이 현재 투명 OLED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결합된 것 같은데요. 백화점 같은 곳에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투명 OLED는 제품의 쇼케이스로도 활용이 되고 있어서 제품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도 이거 위스키 당장 마시고 싶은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투명 OLED shelf는 레드닷 어워드에서 수상했던 제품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의 한 포인트로서 갤러리로 활용할 수도 있고, 영상이 보고 싶다면 뒷면을 차단하여 이렇게 티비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정교화된 인터치 기술이 적용되어 뛰어난 터치감은 물론 멀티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를 만나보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무려 장갑을 끼고도 터치가 가능한 키오스크도 체험해보았습니다. 와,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혼자 쇼핑하는 것을 즐기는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은 바로 이것! 제품에 대한 정보가 디스플레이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만 있다면 부담 없이 쇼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의 안내에 따르기만 하면 저에게 딱 맞는 제품을 추천해줍니다.
아! 햇빛이 강한 날에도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에코 브라이트입니다. 어! 어, 눈부셔!
LG디스플레이 혁신적인 기술을 직접 경험해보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던 그때 제 눈을 사로잡았던 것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접었다 펼 수 있는 폴더블 OLED인데요. 더 대박인 사실은 이렇게 주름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주름이 안 느껴져요. 우와.
이뿐만이 아니죠. 듀얼 모니터 사용하시는 분들 모두 집중! 해당 모니터는 멀티태스킹 모니터로 여러 가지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데요. 편집, 디자인 등과 같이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마곡 전시관을 둘러보며 LG디스플레이의 혁신적인 기술을 직접 경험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기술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영화 속 상상의 기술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여러 분야에서 현실화된 것을 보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앞으로 LG디스플레이가 선보일 기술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